반갑습니다. 이근철 교수입니다. 신화, 민담, 전설 모두 설화지요. 글자 그대로 말로 전하는 이야기, 그런 의미겠죠. 표준 국어대사전에 보면 민담과 전설은 옛날부터 민간에서 전해 내려온 이야기라고 하고, 신화는 고대인의 사유나 표상이 반영된 신성한 이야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조금 어감이 다르지요. 같은 설화인데 민담과 전설은 그냥 꾸며낸 이야기라는 의미가 담겨 있고, 신화는 기록한 당시 사람들의 사유나 표상이 반영된 신성한 이야기. 예. 특히 역사적 사실과 관련된 신화는 구전되어 오면서 물론 다소 과장도 있고 또 주인공을 신격화한 그런 면도 있지만은 그 속에 역사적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의미를 찾아내는 것이 중요하겠지요. 자, 이제 역사적 사실과 관련된 신화 유적을 찾아서 저와 함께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국유사 탈해왕조에 보면 남여왕 때에 가락국 바다 가운데 큰 배가 와서 다 그 나라 수로왕이 신하와 백성들과 함께 북을 치고 맞아들여 머물게 하려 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같은 삼국유사인데 뒤에 가락국기 편에는 좀 다릅니다. 탈해가 가락국왕 수로와 술법으로 겨루다가 지자 떠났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삼국유사라도 앞에 있는 탈해왕 편에서는 탈해왕이 주인공이니까 탈해왕이 가락국에 도착했을 때 김수로왕이 아주 기쁘게 맞아들인 것처럼 그렇게 기록되어 있고, 뒤에 가락국기조에는 김수로왕이 주인공이니까 탈해가 김수로왕에게 술법 내기 하자 했다가 술법에서 지니까 떠났다. 이렇게 좀 다르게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배가 곧 달아나 계림동 쪽 하서지촌 아진포에 이르렀다 했는데, 이 아진포가 현재 경주 양남면 나아리항인데 월성 원자력발전소 옆에 있는 조그만한 해수욕장입니다. 거기에 배를, 배가 닿았는데 마침 해안가에 한 노파가 있어서 이름을 아진의선이라 하는데 혁거세왕의 고기잡이 할미였다고 되어 있지만은 아마 무녀로 볼 수 있겠습니다. 고기잡이 할미가 이렇게 이름까지 있다는 게 좀 그렇죠. 아마 무녀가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할미가 바라보니 뭔가 멀리서 봤으니까 바로 이제 배로, 어, 배를 바로 알아봤다기보다는 뭐 돌섬 같은 새로운 어떤 물체, 그래 봤겠죠. 그래서 이 바다 가운데 본래 바위가 없었는데 까치가 모여들어 우는 것은 무슨 일인가 하고 배를 끌고 찾아가 봤답니다. 그러더니 이제 까치가 배 위에 모여들고, 까치가 있다는 것 자체가, 까치는 상서로운 길조를 상징하죠. 우리 고대 민담에도 많이 나오죠. 그 배 속에 궤가 있고 그 궤의 길이가 스무 자, 폭이 열세 자나 됐답니다. 배를 끌다가 나무숲 아래 메어놓고는 과연 저 궤 속에 좋은 게 들었을까, 나쁜 게 들었을까, 기름을 알 수 없어서 하늘에 구한 후에 궤를 열어봤다. 그러니까 무녀 맞죠. 예. 그래서 궤를 열어봤더니 그 속에 단정한 남자아이와 일곱 가지 보배와 노비들 여러 명이 가운데 들어있었답니다. 아진포 입구에 조선 헌종 십일 년에 조정에서 하마비와 땅을 하사해서 석씨문중에서 유허비와 비각을 건립했습니다. 아마 이곳은 왕이 강림한 땅이니 모든 사람들은 말에서 내려 걸어가라, 그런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이 아이는 대접받은 지 칠 일 만에 말하기를 나는 본래 용성국 사람입니다 고 하는데 삼국사기에는 다파나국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용성국 또는 다파나국이 어딘지 주석에서는 왜 왜가 바로 오늘날 일본 쿠슈 지방입니다. 왜에서 동북쪽 일천리 정도 떨어진 곳이라 했으니까 오늘날 일본 열도로 볼 수도 있고 또는 울릉도로도 볼 수 있습니다. 또는 구체적인 장소라기보다는 자신을 신성시하기 위해서 멀리 동북쪽에 바다로부터 왔다고 하면서 아마 용궁전설을 끌어들인 게 아니냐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어쨌든 석탈해는 해양 세력이라는 걸 추정할 수 있겠죠. 이 아이가 계속해서 말하기를 우리 부왕 함달파가 적의궁왕 딸을 맞아 비로 삼았는데 오랫동안 아들이 없어서 기도하여 아들을 구했더니 칠 년 만에 큰 알을 하나 낳았답니다. 역시 난생신화지요. 이에 대왕이 여러 신하들에게 묻되 사람으로서 알을 낳으면 고금이 없는 일이니 이것은 불길한 징조요 하고 궤를 만들어 나를 그 속에 넣고 또 일곱 가지 보배와 노비들을 가득 실어서 바다에 띄우면서 축원하기를 아무 곳이나 인연 있는 곳에 가서 나라를 세우고 집을 이루라고 했답니다. 그러자 문득 붉은 용이 나타나 배를 호위하여 이곳에 이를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이건 역시 난생 신화인데요. 지난번 박혁거세의 편에서 말한 것처럼 이 난생 신화는 나라의 지도자가 큰 깨달음을 얻는 과정을 상징적으로 묘사한 것이라 했죠. 그리고 용이 나타나서 배를 호위했다라는 것, 요는 일종의 해양신화. 그러니까 이 석탈해의 이야기 속에는 난생신화와 해양신화가 융합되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말을 끝내고 아이는 지팡이를 끌며 두 종을 데리고 토함산에 올라 석총을 만들고 칠 일 동안 머무르면서 성중에 살만한 곳이 있는가 바라보니 마치 초생달 모양의 봉우리 하나가 있는데 지세가 오래 살만한 곳이었답니다. 근데 토함산에서 월성은 제법 멉니다. 그래서 잘 안 보여요. 거의 안 보입니다. 아마 탈해가 월성에다 틀을 잡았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이다. 그래 봐야 되겠죠.
내려와 찾으니 바로 호공의 집이었다. 이 호공, 표주박 호자인데 옆구리에 표주박을 항상 차고 다녔다. 그래서 호공이라 한다. 그런 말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계책을 써서 몰래 숫돌과 숯을 그 월성에 묻어놓고 이튿날 아침에 그 집 문에 가서 이것은 우리 조상 때의 집이다 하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집 주인 호공이 기가 막히죠. 그렇지 않다. 그래서 서로 다투게 되어서 결단을 못 내리다가 관가에 가서 고했습니다. 그때는 관에서는 무슨 근거로 너의 집임을 증거하겠느냐 하니까 이 아이가 말하기를 우리는 본래 대장장이었는데 잠시 이웃 시골에 간 동안에 다른 사람이 빼앗아 살고 있으니 그 땅을 파보면 알 것이다 하고 했습니다. 실제 말대로 땅을 파보니 과연 숫돌과 숯이 나와서 그 집을 차지했다고 삼국유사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걸 석탈해가 부동산 사기쳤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당시에 철기 문화를 유입한 상징적 표현을 이렇게 기록했다고 해석하는 게 맞겠죠. 이에 남양이 탈해의 슬기심을 알고 맛공주로 아내를 삼게 하니 이가 바로 아미부인이었습니다. 삼국사기에는 남양이 그의 어짐을 듣고 사위로 삼았으며 등용하여 대보로 삼고 정사를 위촉하였다고 기록했습니다. 이 대보는 총리죠. 왕 바로 다음입니다. 남양이 승하자 아들 노래가 왕위를 탈해에게 주려고 하자 탈해가 말합니다. 내가 듣기에 성스럽고 지혜가 많은 사람은 치아가 이빨, 이빨이 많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떡을 물어, 음, 떡을 물어 시험했다고 합니다. 자, 서로 왕이 되려고 싸우는 게 아니고 서로 양보하는 미덕이죠. 이에 대해서 삼국사기에는 좀 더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남해가 죽고 유리 이사금, 삼국유사에는 노래왕이라 되어 있고 삼국사기에는 유리이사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유리가 들었을 때 탈해가 본래 덕망 있는 까닭에 그 자리에 양보하니 탈해가 말하기를 신기, 뭐 신기로운 물건들과 대보, 큰 보배는 보통 사람이 감당할 수 없는 그런 것이다. 내가 듣기로는 성스러운 지혜를 가진 인물일수록 이 이빨이 많다고 하니 시험 삼아 떡을 씹어봅시다. 그랬답니다. 그 마침내 떡을 씹어봤더니 유리, 그러니까 노래가 더 떡에 이빨 자국이 더 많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임금이 됐답니다. 이빨 자국, 그게 입금이죠. 그래서 이사금, 그건 바로 입금을 말합니다. 임금, 그런 의미죠. 어쨌든 이걸 보면 이빨 수를 보고 연장자를 정해서 임금을 세웠다는 겁니다. 나이가 많을수록 이빨이 더 많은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이빨 숫자가 더 많다 그래 치면 사랑니가 있나 없나 뭐 그런 정도로 보겠죠. 이 사랑니는 뭐 어른들 다 있는데 그러겠지만 옛날에는 워낙 어릴 때 왕이 될 수 있으니까 미성년자냐 사랑니가 난 성인이냐 뭐 그런 차이를 보고 연장자를 먼저 임금이 되게 했다. 뭐 그래 볼 수도 있겠죠. 계속해서 삼국사기에서는 탈해를 유리가 죽은 후에 유리왕이 먼저 되고 그 다음에 탈해가 임금이 됐는데 육십이 세에 왕이 되고 또 탈해는 왕이 된 후에 호공을 등용해서 대보로 삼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늦게에서나마 월성댁들은 집값, 땅값 치른 것으로 봐야 되겠죠. 삼국유사에는 탈해가 옛적에 내 집이라 해서 남의 집을 빼앗았으므로 성을 석씨라 했다. 석자가 바로 옛 석자지요. 혹은 까치로 인해서 궤를 열게 되었으므로 까치 작자에서, 예, 까치 작자에서 세조자, 오른쪽에 있는 세조자 빼내면 앞에 옛 석자 변이 되지요. 그래서 석씨가 되었다. 그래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또 궤를 풀고 알에서 벗어져 나왔으므로 이름을 탈해라 한다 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신채호는 조선 삼고사에서 삼국사기와 삼국사에 다 주석을 하기를 탈해를 또는 토해라고 한다고 하면서 토해가 본래의 이두문자고 탈해는 불경을 바탕으로 한 개작 이두문자라고 하면서 토해라고 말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근데 이두문자는 한자의 음과 훈을 딴 거지 뜻은 의미가 없습니다. 만약 뭐 한자 뜻을 말한다면 토해는 토, 토해내다, 해, 해방. 그러니까 술을 토해내고 숙취에서 <laughs> 해방됐다, 뭐 이런 의미가 돼버리니까 말이 안 되지요. 그냥 우리말 토해를 한자로 이렇게 썼다, 뭐 그래 볼 수 있겠지요. 신라 석씨왕은 탈해를 비롯해서 벌휴, 내해, 유래, 첨해, 조분, 기림, 허례 등 모두 여덟 분의 왕이 있습니다. 오늘날 한국 석씨에는 돌석자 쓰는 석씨가 있고 옛 석자 쓰는 석씨가 있는데, 석탈해를 시조라는 석씨는 월성석씨 단일본입니다. 탈해는 왕위에 있은 지 이십삼 년 만에 돌아가 소천구에 장사 지냈다고 합니다. 탈해가 죽어 장사 지낼 때 보니까 그 두개골 둘레가 세자 두치, 몸통뼈 길이가 아홉 자 일곱 치라고 합니다. 삼국사기에도 탈해왕의 키가 아홉 자요, 풍신이 장수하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으로 볼 때 아주 신체가 건장했지 않나 그래 추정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문무왕의 꿈에 매우 위험 있는 한 노인이 나타나 나는 탈해왕이다. 내 뼈를 소천구에서 파내 소상을 만들어 토함산에 안차라 고하여 탈해를 동학신으로 모셨다고 합니다.